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스택스 코인에 대한 우리 삼월달 매매 전략에 대한 부분들 빠르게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이제 스택스 코인이 이제 월렛 업그레이드에 대한 부분들 때문에 잠깐 업비트에서 잠시 이제 거래가 좀 중단이 됐습니다. 자, 고객센터 들어가서 여기 스택스 코인에 대한 입출금 어, 중단 안내 공시를 보면요. 자, 월요일부터 네, 우리 입출금 지원이 이제 중단된다. 그리고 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면은 입출금을 재개할 예정이다라고 이제 밝히고 있는데, 자, 아직까지는 좀 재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입출금이 제한된다라는 거는, 자, 이제 글로벌 거래 가격과 조금의 차이가 발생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이제 글로벌 가격과 시세가 발생이 될 수 있는 시기는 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는, 즉 입출금이 재개될 때까지 업비트 거래소 안에서 물량을 임의적으로 특정 주체들이 네, 끌어올릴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실제로 이런 네, 월렛 업그레이드 앞두고 입출금이 중단됐을 때 지금 김프가 좀 껴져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 김프를 더욱더 강화시키면서 단기 시세를 나올지 나오지 않을지는 모르지만은, 자, 오늘 우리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 전략 세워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 간단하게 좀 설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스택스 코인이 지금 우상향 추세를 이어가던 중에 이 팔백오십 원, 구백오십 원 라인을 깨지 않고 네, 천삼백오십 원까지 시세가 나왔고요. 그리고 천구백오십 원 구간 주말 동안에 이탈하지 않고, 그리고 핵심 지지선 라인대를 지켜주면서의 단기 저점을 다져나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큰 관점에서는 이렇게 자, 우상향 추세가 이어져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추세가 이어져 나가고 있는데, 자, 요 돌파한 이후에 저점이 높아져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고점도 자, 이렇게 높아져 나가고 있는, 자, 뭐 요런 추세 뭐 이어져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목표가는 자, 이 추세를 강한 수급이 들어왔고, 이 수급이 아직까지는 이탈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탈이 됐다면은 이 지지선을 깨고 낙폭을 확대를 했을 텐데, 이 지지선을 지켜준다라는 것은 아직도 특정 주체들이 이 가격을 네, 뭐 방어를 해주고 있다라고 좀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요 가격에서 추가 상승이 나왔을 때 목표가는 요 추세 상단 천오백 원까지 우리 일봉상으로는 염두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삼월 큰 그림에서의 매매 전략 팔백오십 원, 구백오십 원 지지선 잡고 위로 상방 천오백 원까지 네, 노려보자. 이렇게 좀 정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분봉상으로 조금 더 타이트하게 대응 전략을 살펴보기 전에, 자, 여러분들이 이제 코인 시장은 이제 변동이 일주일 만에도 이제 천삼백오십 원짜리가 네, 구백 원대까지 삼십 퍼센트 폭락이 나오지만은 또 일주일 만에 또 이십, 삼십 퍼센트 폭등할 수 있는 게 또 코인 시장입니다. 그래서 혼자서 매수 매도 타이밍 네, 좀 선정하기가 좀 쉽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삼 번이라고 문자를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자, 우리 수백여 분들이 함께하는 이제 카톡방에서 자, 매수 매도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뭐 스택스 코인, 리퍼리움 코인, 솔라 코인 이런 식으로 추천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카톡방에서 메이저 코인들, 알트코인들 좀 꾸준하게 네, 단타 수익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 네, 단타로 수익 챙기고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의 매수 매도 타이밍도 같이 공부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앱토스 코인 뭐 사백 퍼센트 정도 바닥에 잡아서 큰 상승을 노려봤고요. 오브스 칠십 퍼센트, 폴리곤 네, 이백 퍼센트 정도 상승을 이제 노려봤는데, 자, 지금 우리 스택스 코인은 첫 번째 단기 저점을 다졌다. 그리고 분봉상 우리 매물대를 뚫어내고 고개를 돌리기 시작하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자, 밑으로는 구백사십 원, 구백사십 원, 팔백오십 원 위 가격을 깨지 않을 경우에는 위로 상방 천오백 원까지, 밑으로는 조금의 낙폭 대비 위로는 큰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 우리 보유자분들, 네, 우리 좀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자, 손절 잡고 이 가격대를 특정 주체들이 잘 방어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자, 천 원 부근, 구백오십 원 부근에 매수해서 올라갈 때 잘 수익으로 마무리하는 전략 취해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저항 라인대에 대한 부분들 좀 체크를 해드리면은 천오십 원 라인, 그리고 천백오십 원 라인의 돌파 여부가 현재로서는 좀 중요해 보인다. 그리고 천이백오십 원 라인 변곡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위로 단기 저항 변곡, 네, 천오십 원, 천백오십 원, 그리고 천이백오십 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고, 위 매물대를 네, 과거의 지지선이었으나 깨고 여기 저항이고요. 또 깨고 여기가 또 저항입니다. 그래서 천오십 원을 뚫어내고 네, 천백오십 원까지 추가 상승 나왔다가 눌렀다가 또 뚫어내고 또 천이백오십 원까지 시세 나왔다가 눌렀다가 이제 뚫어내는 상승 일 파, 이 파, 삼 파 눌림에 오 파동이 나와야 그때 이제 최종적인 목표가를 단기적으로는 천오백 원을 바라볼 수가 있겠다라고 좀 삼월달 대응 전략 좀 세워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올라갔을 때 팔고 눌렀을 때 다시 잡아서 올라가면 팔고 눌렀을 때 다시 잡아서 올라갈 때 좀 매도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 번호로 숫자 삼 번 문자 남겨주시면 자, 실시간 매수 매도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 카톡방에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지금 우리 스택스코인에 대한 지지와 저항에 대한 부분들 변곡점 체크를 해드렸으니까요. 네, 오늘 이야기 드린 부분들 잘 활용해서 물리신 분들 지지선 잡고 추가 대응 고려하시고 튀어오르면은 네, 이 변곡점 돌파하는지 저항받는지 판단해서 매도 타이밍 잡으시고, 그리고 돌파한다면 이 저항이 또 지지로 바뀌니까 지지와 저항에 대한 부분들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추가 상승, 추가 매수 매도 타이밍 잘 네, 판단해서 단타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우리 스택스코인에 대한 이야기들 나누도록 하겠고요. 이 월렛 업그레이드, 업비트에서 입출금 재개 공시가 뜨기 전까지는 갑자기 김치 수급으로 인한 폭등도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자, 언제 천오십 원을 뚫어냈는지 이거를 오늘 저녁 시간 저녁장 관심 있게 모니터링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